단 일 분의 성공이 몇 년의 실패를 보상한다. 로버트 브라우닝. 실패하는 것은 곧 성공으로 한 발 더 나아가는 것이다. 메리 케이 애쉬. 내가 성공한 것은 최고의 조언을 진심으로 귀 기울인 후 그것에 얽매이지 않고 정반대를 행한 덕이다. 체스터턴. 무엇가를 위해 목숨을 버릴 각오가 되어 있지 않는 한 그것이 삶의 목표라는 어떤 확신도 가질 수 없다. 체 게바라. 기회를 찾아야 기회를 만든다. 패티 헨슨. 성공이 그렇게 달콤한 것은 결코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 에밀리 디킨슨. 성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데도 왜 평범한 사람으로 머물려고 하는가? 베르톨트 브레히트. 성공은 열심히 노력하며 기다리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에디슨. 기회는 자기 소개서를 보내지 않는다. 작자 미상. 성공한 사람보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라. 아인슈타인. 계획 없는 목표는 한낱 꿈에 불과하다. 생텍쥐페리. 기운과 끈기는 모든 것을 이겨낸다. 벤저민 프랭클린. 성공에는 비밀이 없다. 성공한 사람치고 성공에 대해 말하지 않는 사람을 본 적이 있는가? 킨 허바드. 멈추지 말고 한 가지 목표에 매진하라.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안나 파블로바. 실패하는 길은 여럿이나 성공하는 길은 오직 하나이다. 아리스토텔레스. 목표에 도달했을 때 돌아서지 마라. 퍼블릴리어스 사이러스. 모든 성공은 더 어려운 문제로 가는 입장권을 사는 것일 뿐이다. 헨리 키신저. 완벽함이 아니라 탁월함을 위해서 애써라. H. 잭슨 브라운 주니어. 그건 할 수 없어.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나는 성공이 가까웠음을 안다. 마이클 플래틀리. 나에게 창의성은 안 먹고는 살 수 없는 약과 같다. 세실 데밀. 성공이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할 수 있는 능력이다. 윈스턴 처칠.
연은 순풍이 아니라 역풍에 가장 높이 난다. 윈스턴 처칠. 작은 기회로부터 종종 위대한 업적이 시작된다. 데로스테네스. 상대의 급소를 공략하면 마음도 사로잡을 수 있다. 존 웨인. 위대한 사람은 기회가 없다고 원망하지 않는다. 에머슨. 위대한 이들은 목적을 갖고 그 외의 사람들은 소원을 갖는다. 워싱턴 어빙. 기회는 없어지지 않는다. 그대가 놓친 것은 다른 사람이 잡는다. 작자 미상. 매일 명언 들으시고 도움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